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제가 가끔 포트폴리오를 보여드릴 때 이런 차트를 이용하는데요. 여러 차례 이 차트를 만드는 법에 대해 질문을 받아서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만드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차트는 엑셀 2016 버전부터 지원을 하고요. Office365 버전을 통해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엑셀에서 어떻게 이 차트를 만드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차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종목명과 비중을 나타내는 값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크레더블, 고려신용정보, 삼성전자, 신영증권, SK텔레콤, KTNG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각각의 금액을 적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이크레더블 2천만원, 고려신용정보 1천만원, 삼성전자 1천만원, 신영증권 800만원, SK텔레콤 700만원, KTNG 500만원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이렇게 종목명과 금액을 써놓고 이 부분을 드래그한 다음에 삽입 탭을 누르고 이쪽에 보면은 트리맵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서 treemap을 생성해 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각 종목이 금액 비중에 따라서 칸의 크기가 나타나면서 treemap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깔끔하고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범례와 차트 제목을 없애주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도 조금 더 늘리고요. 좀 더 보기 좋아졌죠? 이 상태에서 각 종목명 옆에 해당하는 값을 보이도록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종목명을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데이터 레이블 서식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레이블 옵션, 레이블 내용 아래 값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지금은 항목 이름만 나타나 있는 거고 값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옆에 값이 표시되게 됩니다. 구분기호에서 쉼표를 공백으로 바꾸면 이렇게 종목명 값으로 표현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값을 퍼센테이지로 나타내고 싶으면 이 값에 해당하는 칸에 백분율로 나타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만들어 보면 각 종목명 옆에 이 칸의 함수를 이용해서 각 종목의 값을 전체 sum한 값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이 값을 퍼센테이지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레이블의 텍스트 옵션을 표시 형식에서 백분율로 바꿔야 다음과 같이 깔끔하게 표시될 수 있겠네요. 어떤가요? 이렇게 보니까 포트폴리오가 한눈에 다 들어오고 참 보기 좋죠? 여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트폴리오가 있는데 이걸 좀 더 세분화해서 나누고 싶을 경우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고배당주와 배당 성장주로 나눠진 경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배당 성장주와 고배당주로 그룹을 나눠 보겠습니다. 이전 거는 잠시 치워놓고 얘를 가지고 다시 한번 treemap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에 treemap을 클릭하면 다시 차트 제목과 범례를 지우겠습니다. 글씨 크기를 조금 키우고 이렇게 배당 성장주와 고배당주가 그룹핑이 되어서 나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룹핑을 좀 더 보기 좋게 변경하려면 차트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데이터 계열 서식을 누른 다음에 계열 옵션, 레이블 옵션에서 이 부분을 배너로 변경하면 다음과 같이 배당 성장주, 고배당주 그룹핑이 좀 더 보기 좋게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데이터 레이블에서 값을 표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면 나의 전체 자산이 어느 항목, 어느 종목에 얼만큼 투자되어 있는지를 한눈에 보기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셀에서 포트폴리오를 비중에 따라서 쉽게 표현해주는 트리맵을 만들어 봤습니다. 숫자로 보는 것보다 직감적으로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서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정리해 보시고 내 자산 비중에 대한 감을 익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로마키 도구를 이용해서 조금 색다르게 화면 구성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생각보다 좀 촌스럽고 매끄럽지 않은 면이 있지만 앞으로 점점 발전시켜서 좀 더 재미있고 다채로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도가 구독자 여러분과 후원자님들 덕분에 가능한 일이기에 매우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